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 태왕디아너스오페라 사전 점검일에 맞춰서 나왔고요. 아쉬운 게 지금 비가 <laughs> 와가지고 제가 우산 들고 다니는 데서 좀 아쉬운데, 내부가 지금까지 봤던 그 고성동 사총사들 중에서 가장 좀 알차게 잘 꾸며져 있고요. 특히 대형평형이 있다 보니까 수요가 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여기 대표적으로 고성동 사총사 중에서 유일하게 게스트하우스가 있다고 하니까 거기까지 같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석가산입니다. 근데 지금은 좀 멈춰져 있는 네, 그런 상황이고요. 바로 옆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녀들이 놀 수가 있는 그 놀이터가 잘 마련되어 있어요. 아파트가 이런 놀이시설, 휴게시설을 좀 둘러싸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길이 있는데 산책로라고 보셔야 되세요. 여기 뭐 한 바퀴 이렇게 돌 수 있는 그런 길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놀이터가 있고요. 특히 지금 지나가는 거 보셨어요? 지하철 삼 호선이 바로 보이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가 지하철 삼 호선 쪽도 지하 기차가 다니는 그 공간인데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아마 추후에 어, 원대역이 생기게 되면은 이곳을 통해 가지고 뒤편으로 해서 원대역을 이용하기 상당히 편리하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자그마한 놀이터 있지만은 여기에 부모님들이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놀이터, 그냥 주로 놀이터 위주로 많이 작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제가 몇 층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파트가 상당히 높게 되어 있죠. 제가 저층에 있다가 와가지고 네, 이렇게 고층 아파트들이 둘러싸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사전 점검하는 모습들이 보이네요. 백오 동 옆으로 해서 게스트하우스가 있는데 어, 아직은 설치가 안 됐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공사 중이라서 들어가 보진 않겠습니다. 조경시설이 어, 정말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가운데 이런 네, 공간이 있고 그 뒤에 커뮤니티 하우스까지 해서 옆쪽에는 놀이터까지 다 연결되어 있는 아파트가 이렇게 삥 둘러가면서 안쪽을 보살펴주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아파트 외부 잘 봤고 이제 내부 사십구 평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실 타입은 태왕디아너스오페라 네, 사십구 평인데 생각 외로 괜찮습니다. 여기 아파트 안에 왔는데 지금 저기 막힘이 없어요. 그래서 view가 확 뚫려 있어 가지고 보기 정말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내부하고 안에서 바라보는 view하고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딱 들어와서 깜짝 놀랐는 게 이거예요. 앞에 지금 막힘이 없는 거예요. 밑에 뭐 놀이터하고 여기 어, 산책로하고 전부 다 잘 마련되어 있고요. 또 앞에 쭉 보시게 되면은 저기가 네, 달성 푸르지오 아파트가 있고 지하철 삼 호선 가는 거 다 보이고요. 그래서 어, 고성동 사총사 하게 되면 아파트가 좀 촘촘히 모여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여기 view가 확실하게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좋아요. 또 여기 입지가 좋은 게 지하철 삼 호선 또 도보로 충분히 가능하고요. 또 바로 옆에 달성 초등학교 있죠. 자녀들 도보로도 가능한 거리이기 때문에 여기가 아무래도 인기가 좀 많을 것 같습니다. 하, 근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laughs> 제가 여기서 찍고 있는데 일단 내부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우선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마흔아홉 평이기 때문에 뭐 거실 넓은 건 당연할 거고요. 우물천장 보시게 되면은, 어, 무드등하고 일반 등까지 해가지고 오른쪽 보시게 되면요, 포세린 타일인가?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지금 아트 월 형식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예쁘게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특히 거실의 창은 입면 분할창으로 되어 있죠. 아래쪽에는 창문 자체가 열리지 않게 그렇게 만들어 놨고, 그 위에로만, 그러니까 위로만 창문을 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막힘이 없어요. city view를 제대로 느낄 수가 있고, 지금 보시면은 지하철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네. 그러니까 그런 모습 심심치 않은 거예요. 아, 바깥에 비가 많이 오네요. <laughs> 오늘 바깥에 비가 많이 오네요. 이제 주방을 보겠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어, 서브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커피 포트라든지 이제 미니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잘 마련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아일랜드 식탁을 둬가지고, 어, 수납 공간이라든지 좀 요리하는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조금 더 추가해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지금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장이 있고요. 특히 여기에 특징이 있는데 주방 안에도 우물 천정으로 만들어 놨어요. 쭉 지나서 주방에도 이렇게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옵션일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하지만은 이렇게 에어컨을 둠으로써 거실하고 주방하고 서로 맞바람 치게 되면서 정말 시원한 공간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인덕션과 함께 후드가 잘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밑에 지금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어요. 어, 넉넉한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 어, 이거 좀 재밌네요. 아, 여기도 수납장이 약간 이 단으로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위에 지금, 어, 막혀있는 이렇게 불투명한 장으로도 되어 있고, 어, 사용 빈도가 낮은 거, 그리고 사용 빈도가 높은 거 이렇게 나눠가지고 공간을 좀 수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이 볼 게 많네요. 여기는 또 싱크대 바로 앞에 주방에 보조 창문을 둬가지고 환기시키면 되세요. 여기 이렇게 열어가지고.
지금 사전 점검하신 분들하고 같이 영상을 찍다 보니까 조금 어수선한 건 있습니다. 원래 장에는 지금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놨고요. 아일랜드 식탁 있죠. 여기에 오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음식을 데운다든지 요리를 해가지고 바로, 어, 음식을 두고, 아, 여기에다가 지금 식탁을 놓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바로 앞에 여기다가 한 육 인용 되는 식탁 충분히 놓으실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또 수납 공간을 약간, 어, 세부적으로 분리해뒀다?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넉넉한 공간 활용도가 높은 그런 곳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는 주방 팬트리가 있는데 아직 설치는 지금 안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뭐 설치야 뭐 하면 되는 거고, 일단 공간 활용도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니바 보조 수납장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팬트리를 거쳐가지고 주방 안쪽에 전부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러니까 짐 걱정 너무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통 이렇게 세탁실 같은 거 잘 안 찍는데 여기가 좀 특이한 게 뭐냐면요, 보이시죠? 대피로가 이렇게 개방되어 있어요. 보통은 이게 좀 막혀 있거나 뭐 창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개방되어 있어가지고 어, 네, 아시죠? <laughs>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사십구 평행 다운 정말 넓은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방 와보시면요 정말 넓어요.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어, 작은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도 입면 분할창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위험성이 있으니까 그거를 좀 했는 거고, 어, 또 비가 좀 그쳤네요. 네, 여기 지금 기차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지하철. 약간 city view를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저는 너무 좋아요. 이제 안방 안쪽으로 가볼게요. 여기 화장대인데 특이한 게 이게 조도라고 하나요? 이렇게 빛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수납장도 잘 되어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해가지고 어, 뭐 액세서리라든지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 드레스룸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아, 여기도 아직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사십구 평 치고는 조금 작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안방이 그만큼 대신에 크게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제가 진짜 깜짝 놀랐는 게 여기 욕실이거든요. 안방 욕실인데 <laughs> 정말 커요. 여기 세면대 있고 옆에, 어, 이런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고, 거울 보시게 되면요, 거울이 이렇게 쭉 되어 가지고 저기 지금 수납장인데도 거울로 다 되어 있거든요. 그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에는 지금 이렇게 샤워 시설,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통 메인이 거실, 주방, 안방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먼저 보여드렸는데, 와, 진짜 공간도 넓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 수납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고성동 일대에서 대형 평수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잘 맞는, 그리고 최근에 좀 가격이 저렴하게 나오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여기 고성동 여기 아파트에 대해서 마피가 막 나왔을 때 제가 이거 사라고 주변 사람들한테 계속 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아파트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 지금 또 이번에 매수하신 분들 좀 기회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 현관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저도 현관 팬트리, 아, 네, 아직 설치가 안 됐지만은 요렇게 팬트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그냥 일반 벽입니다. <laughs> 저도 속았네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신발장들이 다 마련되어 있고 가운데 중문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와, 정말 반듯하고 깔끔하고 예쁘게 잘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가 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하고 이제 변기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어요. 복도 먼저 보여드릴게요. 복도 같은 경우에는 왼쪽 편에는 일반 벽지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 편에는 지금 여기 팬트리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팬트리 공간도 상당히 많게 속속들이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여기도 아직 설치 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 팬트리의 특징이 뭐냐면요, 밑에 보이시죠? 지금 전선 콘센트가 있어요. 그래서 어, 거실에서 사용하는 청소기라든지 이런 것들 넣어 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십구 평 같은 경우에는 방이 네 칸이에요. 그래서 안방 먼저 보셨고, 지금 여기 침실 일이 있고, 복도 가시다 보면은 또 양쪽으로 해가지고 방이 있는데, 제가 여기 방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아마 북쪽을 바라보게 되나? 네, 근데 방 정말 커요. 서재나 또는 뭐 게임방, <laughs> 공부방으로 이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아, 여기는 좀 다른 게 창 자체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맞죠? 그래서 바깥에 보시게 되면요, 철제 난간을 둬가지고 혹시나 있을지 모르는 그런 사고에 대해서 좀 대비를 했는 거고, 와, 여기 지하철 지나가는 거 잘 보입니다. 저기 아파트 뭔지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납니다. 학교가 그냥 여기서 걸어가면은 저기 바로 초등학교가 나오거든요. 네. 그리고 다른 방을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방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는 방 크기를 상당히 넓혔어요. 자, 앞서 봤던 방하고 창문 구조가 좀 다르죠. 여기가 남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햇빛을 많이 받기 위해서 창을 좀 넓혀놨고, 북쪽에는 뭐 햇빛이 잘 안 들어오니까 창턱을 좀 높여놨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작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안쪽에 이렇게 놀이터하고 바깥에 시티뷰하고 정말 잘 보이죠.
네, 저와 함께 태왕디아너스오페라 사십구 평 보셨는데 어떤 느낌이셨어요? 저는 한 세 가지 정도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 방, 거실, 주방 공간을 상당히 넓혀놨다. 두 번째, 팬트리라든지 우리, 우리가 잘 사용하지 않는 보조 공간 같은 경우에는 좀 크기를 줄여놨다. 그리고 세 번째가 대신에 어, 틈틈이 수납 공간들을 잘 만들어 놔가지고 수납 걱정 없다. 딱 그렇게 세 개를 보고 있습니다. 공간 자체를 넓게 잘 빼놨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제 입주 초반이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고성동 일대에서 대형 평형을 찾으신 분들한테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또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